오늘은 칠 년의 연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 가실 때에 반드시 연단이라는 과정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익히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신앙의 우리 선배들을 보아도 누구도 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빛이 나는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 신자다운 신자로 세워져 가는 일들에 있어서 이 연단이라는 과정은 필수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십오 년 동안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믿음의 연단을 통과했지요. 이 과정을 통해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 앞에 예 라고 순종할 수 있는 이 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뭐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요셉도 총리가 되기까지 종으로 팔려와서 어, 지내는 동안 연단의 시간을 거쳤고요. 모세도 광야에서 연단의 시간을 거쳤고 다윗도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까지 연단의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앙이 성장하고 빛이 나는 신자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들에 있어서 이 연단이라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이 사람들을 연단에 갈 때 또 그 연단에 가시는 방식들도 굉장히 다양했어요. 누군가는 이십오 년 동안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방식의 연단을 하셨고요. 누군가는 십삼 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순결함과 이 정직함으로 살게 하시는 연단을 하셨고, 누군가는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가만히 보고 있으면 공통적으로 이 연단이라는 것은 누구라도 달가워할 만한 것들은 아닌 것 같아요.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어려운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자라기 위해서, 그리고 빛이 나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이 연단이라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고통스럽지만 이 연단의 과정이 없이 빛나는 신앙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이 새로운 신앙의 성장을 하나님께서 또 주시고 또 새로운 인생으로 써가기 위해서 이 연단의 과정을 통해 한 사람을 바꿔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 안에서 이제 우리가 지켜볼 것입니다. 오늘 이 연단의 주인공은 바로 야곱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야곱은 굉장히 사람들의 약점을 아주 잘 이용하고 또 사람들을 습관처럼 잘 속이는 이런 습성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새로운 사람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걷어내고 또 이런 부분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연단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자, 오늘 이제 이 야곱을 하나님께서 연단에 가시는데요. 이 연단에 가시는 방법이 좀 독특한 방법을 쓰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연단이 그렇듯이 야곱 자신에게도 이 시간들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연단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야곱을 새 사람으로 바꿔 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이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이 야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변화시켜 가시는지 우리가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보낸 시간이 이십 년입니다. 근데 이 이십 년의 기간을 세 텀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텀은 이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고 싶어서 칠 년 동안 제가 무보수로 일하겠습니다 했던 그 칠 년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칠 년은 이제 라헬을 원래대로 약속대로 받지 못하고 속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라헬을 아내로 맞기 위해서 한 번 더 이 라반에게 무보수로 이 노동력을 제공하는 이 칠 년의 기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삼촌의 양떼를 위해 보낸 이 육 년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합이 이십 년의 시간을 이 야곱은 이 라반의 집에서 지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십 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야곱을 연단해 가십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 연단해 가시는 방법이 조금 야곱에게 딱 적합한 방식인 것 같기도 하고요. 독특한 방식을 쓰셨어요. 이런 방법입니다. 형과 아버지에게 야곱이 나쁜 짓들 많이 했잖아요. 속이기도 하고 또 약점을 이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러한 야곱의 행동들을 야곱이 그대로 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환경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이런 거죠. 우리가 본의 아니게 누군가에게 말이나 행동으로 상처를 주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다가 우리가 이 똑같은 상황을 이렇게 당해보면, 아, 그때 그 사람이 아, 나 때문에 많이 상처가 됐겠구나, 뭐 이렇게 우리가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 내가 그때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됐었는데, 이렇게 돌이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하나님께서 야곱을 연단시켜가고 변화시켜가고 깨닫게 하시고 이렇게 신앙을 성장시켜가는 방법으로 이러한 방법을 쓰셨다는 거예요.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했던 이 악행들을 그대로 야곱이 돌려받게 하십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죠. 그리고 그렇게 야곱을 변화시켜 가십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 집요하리만큼 야곱이 형과 아버지의 약점을 이용하고 속였던 상황과 비슷한 상황들을 계속해서 야곱 주변에 이렇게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삶을 직면하게 만드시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본문은 야곱의 세 때 중에 두 번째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반에게 속아서 다시 칠 년을 보내는 그 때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은 어, 야곱이 보냈던 이십 년 전체가 사실은 야곱의 연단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칠 년의 때 말고도 이 앞서 있었던 칠 년의 때와 뒤에 있었던 이 육 년의 때도 잠깐 잠깐 우리가 조금 아울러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아직 읽진 않았지만 이 앞에 있는 첫 번째 야곱의 칠 년의 때, 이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야곱의 삶을 다뤄가셨는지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볼 때에는요, 좀 유심히 봐야 할 대목이 한 군데가 있는데 창세기 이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이제 거기에 보면 뭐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냐면요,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그가 라반이죠. 라반과 한 달을 거주했다라는 표현을 일부러 성경에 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상황을 말하는 거냐면요, 야곱이 한 달 동안 라반의 집에서 이제 지내는 동안 라반이 야곱의 삶을 쭉 지켜봐 왔다는 사실을 지금 이 성경에서는 이제 부각시켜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라반은 야곱의 어떤 모습을 봐왔던 것일까요? 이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면 한 달 동안 이 라반의 눈에 비춰진 야곱의 삶을 아주 축약적으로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조금 요약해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라반이 한 달 동안 가만히 지켜보니까요, 야곱이 라헬을 무진장 사랑하더라는 거예요. 아주 라헬에게 푹 빠져 살더라는 겁니다. 그 장면들을 라반이 한 달 동안 이렇게 본 거예요. 특별히 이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정도는 어느 정도였냐면요, 라헬을 아내로 맡고 싶어서 이 삼촌에게 무려 이 칠 년이나 무보수로 일을 하겠다는 이 파격적인 약속을 덥석 해버릴 만큼 이 야곱은 지금 라헬에게 완전히 눈이 멀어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이십 절에 보면 칠 년을 며칠처럼 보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칠 년을 며칠처럼 보낼 만큼, 그러니까 야곱에게 있어서 라헬은 너무나 사랑스러운 존재인 겁니다. 그러니까 라반이 한 달 동안 보니까 지금 야곱이 자기 딸한테 이렇게 푹 빠져있는 모습을 한 달 동안 지켜본 거예요. 자, 근데 이 타이밍에 라반은 야곱에게 중요한 제안을 하나 합니다. 무슨 제안을 하냐면요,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제안을 해요. 지금 상황이 야곱이 자기 딸에게 아주 이렇게 미쳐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알고 있는 정황입니다. 이 정황 속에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네가 내 조카이지만 어떻게 이렇게 계속 공짜로만 일을 할 수 있겠냐. 너에게 어떻게든지 내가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주고 싶은데 혹시 뭘로 주면 좋을지 특별히 네가 원하는 게 있으면 한번 말해봐라. 지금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앞서 살펴봤지만 라반이 한 달 동안 어떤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
야곱이 지금 자기 딸 라헬에게 완전히 푹 빠져있는 모습, 완전히 지금 뭐 정신이 나가 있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정황 속에서 넌지시 지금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네 그 수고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싶은데 뭘로 내가 이거를 이렇게 보상하면 좋겠냐 말해봐라, 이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라반의 속내가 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이 장면을 보니까 라반의 속내가 빤히 보이더라고요. 야곱이 뭘 요구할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장면이 언뜻 보면 라반이 야곱을 사랑해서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보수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제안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장면은 내가 삼촌이고 너는 조카이지만 이제부터는 어, 나는 주인이고 너는 고용인으로서의 어떤 정식적인 계약을 맺자는 의도가 사실은 이 안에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라반은 이 야곱을 이용해 먹고 싶은 겁니다. 근데 무엇을 빌미로 이용해 먹고 싶은 거죠? 라헬, 이, 이 야곱의 약점, 이 라헬을 약점 잡아서 그 라헬을 빌미로 이 야곱을 이용해 먹고 싶은 의도가 이 안에 지금 이렇게 담겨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상대방의 약점을 빌미로 지금 라반은 이 야곱을 이용해 먹고 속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패턴 우리가 어디에서 많이 본 패턴 아닙니까? 좀 익숙하죠? 이 누가 했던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그 사람이 맞습니다. 야곱이 이 배가 고팠던 에서 형의 약점을 이용해서 형을 속였었죠. 그렇죠? 이 약점을 빌미 잡아서 형을 속였었습니다. 지금 그 상황과 아주 비슷한 상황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지난날 이 형과 아버지의 약점을 이용하고 속였던 상황과 이 흡사한 상황을 야곱이 고스란히 돌려받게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본인이 이 당하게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날 불순했던 자신의 행동들을 더 진지하게 돌아보게 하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상황이 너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직면하면서 아, 내가 옛날에 그랬었는데, 아, 내가 당해보니까 아, 그때 형이 그랬겠구나. 이런 상황들을 하나님께서는 의도하고 계셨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 첫 번째 칠 년 동안은 어쩌면 이 야곱이 자신의 행동을 깊이 돌아보는 데까지는 아마 못 미쳤을 거예요. 왜냐하면 라헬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이 예전에 자기가 했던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아마 몰랐을 겁니다. 그렇게 그냥 칠 년을 수일처럼 그냥 휙 지내버렸으니까 아마 이 첫 번째 칠 년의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이제 의도하신 어떤 이러한 임팩트 있는 어떤 연단이 아마 야곱에게는 어, 미치지 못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두 번째 칠 년의 기간이 탁 도래했을 때에 이 연단의 강도를 확 높이십니다. 그래서 야곱 자신이 예전에 형과 아버지에게 했던 이 악한 행동들을 자신이 확실히 직면할 수 있도록 이제 보여주세요. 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바로 이제 그 본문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두 번째 야곱이 보낸 칠 년의 시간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야곱이 삼촌 라반과 약속했던 칠 년을 채우고 이제 라헬을 아내로 맞게 되는 순간, 고대했던 이 순간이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라반이 약속대로 순순히 라헬을 안 보내잖아요. 그렇죠? 첫날 저녁에 야곱하고 아무 상의도 하지 않고 라반이 라헬을 들여보내지 않고 그 언니인 레아를 들여보내버려요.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에 눈을 딱 떠서 보니까 속았거든요. 예, 완전 사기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속았다는 걸 알고 이제 분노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촌 라반에게 막 따지니까 삼촌의 대답은 그래요. 이제 우리 지역의 관습으로는 언니가 아직 시집을 안 갔는데 동생이 먼저 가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레아를 먼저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물은 엎질러졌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까 일주일간의 이, 이 예식은 끝마무리를 잘 하고 이제 관습을 따라서 동생을 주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이렇게 뭐 라헬도 주었으면은 큰 문제가 안 될 것인데 이 라반의 아주 뻔뻔한 본색이 이제 여기서부터 드러납니다. 조건을 하나 내거는데요. 무슨 조건을 내거는가 하면, 지난 칠 년 동안 네가 고생한 것은 이 큰딸 레아를 위한 결혼 지참금으로 하기로 하자. 그리고 이제 다시 라헬을 내가 너에게 주기는 줄 건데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네가 칠 년 동안 나를 섬겼던 것처럼 칠 년 동안 한 번 더 무보수로 계약을 한 번 더 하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얼마나 이렇게 뻔뻔한 이 상황인 거냐면요. 사실 처음 이렇게 칠 년을 야곱이 무보수로 어, 일을 하겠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 기간은 사실 돈으로 치자면 결혼 지참금으로 하기에는 터무니없이 많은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야곱이 결혼 지참금조로 제가 삼촌 밑에서 일을 하겠습니다 할 때 한 일 년만 하겠습니다, 뭐 한 이 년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도 충분했을 만한 이제 그런 가치인데, 지금 이 당시에 이 야곱은 라헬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냥 정신을 잃어버리고 그냥 칠 년 제가 파격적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이 야곱이 먼저 자기 입으로 칠 년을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한 거지만 오늘 지금 이 상황은 조금 다르잖아요. 그렇죠? 라반이 다시 계약을 맺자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그에 따라 보수를 어떻게 할 거냐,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이 야곱과 라반은 의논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요. 그것도 없이 그냥 라반이 일방적으로 정해버린 겁니다. 어, 칠 년 동안 다시 섬겨라. 그러면 내 딸 주마. 이를테면 이런 게 이런 상황인 거예요. 백만 원이면은 데려올 수 있는 거를 일억 달리는 거예요. 일억 줘야 내가 딸을 보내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인 겁니다. 굉장히 무대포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뻔뻔하지 않습니까, 라반이? 근데 여러분, 라반이 굉장히 뻔뻔한 제안인 것을 본인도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라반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믿을 구석이 라반에게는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야곱에게는 약점이 있었거든요. 약점. 그 약점이 뭐죠? 라헬. 라헬. 라헬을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라반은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이 라헬이라는 약점을 잡고 야곱을 이용해 먹었습니다. 이 상황을 계획적으로 이렇게 몰아가고 나서 라헬을 빌미로 이런 제안을 하면 야곱이 절대 이 제안을 거절할 수 없을 거라는 것을 야반, 라반은 알고 있었어요. 칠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야곱의 최대의 약점이 라헬이라는 사실을 라반은 이미 계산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무리 일방적이고 뻔뻔한 요구를 해도 절대 야곱이 거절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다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은 첫날 밤에 라헬이 아니라 레아를 이렇게 들어가게 했을 때부터 어쩌면 이 라반은 이 모든 일들을 자기의 머릿속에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야곱의 두 번째 때의 칠 년을 우리가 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야곱을 연단하고 있다고 했어요. 어떤 방법으로 연단하고 있었냐고 했냐면, 자기가 형과 아버지에게 했던 그 악행들을 그대로 돌려받게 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스스로의 삶을, 스스로의 행동을, 악행을 돌아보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라반을 지금 연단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 맥락에서 보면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도 굉장히 익숙한 패턴입니다. 지금 라반은 계속해서 야곱의 약점을 붙잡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주 치밀한 계획 속에서 야곱을 지금 이용해 먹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이죠? 어디서 보셨어요? 네, 예전에 야곱이 눈이 어두웠던 아버지 이삭의 약점을 이용하잖아요. 그리고 엄마와 함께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계산 속에서 이삭과 에서를 속였던 바로 그때 그 상황과 너무 흡사한 상황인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다듬어 가시기 위해 이렇게 일부러 세팅을 하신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 악한 행동들을 그대로 야곱이 돌려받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야곱이 너무나도 자기가 예전에 했던 상황과 자기가 악행을 저질렀던 상황과 똑같은 상황들을 자기가 당했을 때 야곱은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상황이 내가 예전에 아버지와 형에게 했던 그때와 너무 똑같은 상황이구나. 근데 내가 지금 당해보니까 이게 정말 죽을 맛이구나. 아, 형이 나를 죽이겠다고 그렇게 펄펄 뛰었었는데 지금 내가 당해보니까 아, 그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될 것 같구나. 아, 내가 그때 잘못된 행동을 했었구나. 이렇게 자기가 저질렀던 악행들을 그대로 돌려받는 이런 상황들을 직면하게 하면, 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자신의 과거의 자기의 악행들을 더 진지하게 돌아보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삶을 변화시켜 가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방식으로 지금 야곱을 연단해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야곱에게 이 연단의 시간은 얼마나 이 괴로운 시간이었겠어요. 물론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그대로 돌려받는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믿었던 이 삼촌 라반에게 그렇게 사기를 당하고 터무니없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것도 처음 칠 년은 야곱이 즐거워서 그냥 이렇게 보냈지만 이렇게 사기를 당하고 어쩔 수 없이 지내야 되는 칠 년은 얼마나 길게 느껴졌겠어요. 그렇죠? 아마 지옥 같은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연단의 과정은 야곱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고 아프고 가능하면 피하고 싶은 그러한 시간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서 봤을 때 이 야곱을 조금 더 사람답게, 이 야곱을 좀 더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그렇게 세워가고 이 신앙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 연단의 시간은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연단은 아픈 것이지만 사람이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 다워지기 위해서 이 연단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야곱도 그랬고요. 자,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야곱의 두 때를 가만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야곱의 세 번째 때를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야곱의 연단은 이 십사 년에서 끝나지 않고요, 이십 년을 꽉 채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육 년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좀 간단하게 볼 텐데요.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야곱이 라반 밑에서 일하던 이십 년 동안 이 라반이 품삯을 열 번이나 이 바꿨다는 기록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촌 집에서 지냈던 마지막 육 년까지도 꽉 채워서 야곱은 끝까지 이 삼촌 라반에게 속고 이용당하고 그렇게 지냈다는 말이죠.
야곱은 이 나머지 육 년 동안 내내 이 라반에게 끊임없이 이러한 대우를 당하면서 또 자신의 삶을 끊임없이 돌아봤을 것입니다. 아, 내가 그때 형과 아버지를 이렇게 속였을 때, 아, 정말 그분들의 마음의 상처가 깊었겠구나. 내가 당해보니까 그렇구나. 내가 그때 잘못했구나. 내가 행동을 바꿨어야 하구나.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구나. 등등의 자신의 삶을 깊이 돌아보는 시간들을 아마 야곱은 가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괴로웠지만 이 하나님과 함께 했던 이 이십 년의 연단을 통해서 이것들을 기점으로 야곱은 새로운 삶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모습으로 사용하시는 모습들이 이제 이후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연단은 누구에게나 힘든 일이고 누구나 피하고 싶은 것이고 괴롭고 힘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신앙의 연단의 과정이 없이 신앙의 성장은 있을 수가 없고요. 빛나는 신앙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연단받고 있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실들을 깨달아 알았고요. 또 앞서서 아브라함과 요셉과 다윗과 이 모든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통해서도 신앙이 성장하고 또 하나님 믿는 자 다워지기 위해서 이 연단이라는 과정은 힘들지만 반드시 통과해내야 하는 필연적인 과정이고 필수적인 것들이라는 것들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요, 어, 이 시대에 그 건강한 교회들, 그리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내는 교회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들, 이러한 교회들이 이 세상 속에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소원이 저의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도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건강한 교회 되기 위해서는 그 교회 안에 있는 신자들이 참 신자다운 신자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성숙을 경험을 해야 합니다. 신앙의 연수와 상관없이 신앙의 성숙을 경험하지 못하고 새로워지는 어떤 이런 연단의 과정들을 거치지 못하고 또 정말 하나님 믿는 자다운 그런 신자들이 교회 안에 많아지지 않는다면 신자들이 많이 있어도 그 교회는 아마 건강한 교회, 또 교회다운 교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반드시 신자다운 신자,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그런 신자는 반드시 이 연단이라는 과정을 통해서만 태어나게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연단이라는 과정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신앙이 성장하기를 바라는데 수고는 하지 않습니다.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는데 연단의 과정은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럴 수가 없는 거죠. 반드시 빛나는 신앙은 연단을 통해서만 탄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연단의 자리로 나와라. 그리고 바로 이 말씀 앞에선 너희들이 이 연단의 과정을 통과해냄을 통해서 야곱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요셉과 같이, 또는 다윗과 같이 그러한 신자다운 신자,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신자로 세워지기를 바란다는 하나님의 소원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성장시켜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저마다에게 주신, 오늘 야곱도 야곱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연단을 해가셨듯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부담감들이나 요청들이 아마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어떤 것일지, 어떤 모양의 것일지는 각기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신앙을 또 성장시켜가고 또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그 연단의 일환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마음의 영적인 부담들이 아마 저마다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연단의 자리로 초청하실 때 여러분 아멘으로 순종하시고 그 연단의 자리로 성큼 들어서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연단은 어려운 것이고 고생스러운 것이고 아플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믿는 신자라면 이 연단이라는 과정은 필연적으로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고 통과해내야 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